다도의 푸른 바다에 태양빛이 들기 시작하면 디오션의 아침이 활짝 열립니다. 청정 가막만의 풍광과 한려수도 천혜의 절경을 품은 남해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디오션 호텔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쫓기듯 살아온 당신. 이른 아침 떠오르는 햇살을 받으며 여유로운 만찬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백오십 석 규모의 개방형 레스토랑은 당신을 위한 편안한 쉼터이자 만남의 장입니다. 산자락을 휘감아도는 자연의 숨결이 바다와 만나는 그곳. 열여덟 개 홀 어디서든 바다를 조망하고 있는 국내 유일의 페블비치형 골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할 흥미진진한 코스들과 피로를 풀어주고 심신의 안정을 가져다줄 아름다운 디자인의 홀들. 파란 물결이 내려다 보이는 초록의 융단 위에서 당신은 살아있음을 느낄 겁니다. 탁 트인 바다 풍경을 품어안은 대한민국 유일의 워터파크. 실내 육 종, 실외 십일 종의 슬라이드 기구와 스파 시설. 온 가족이 쉴 수 있는 카바라와 방갈로 등의 다양한 휴식 시설을 갖춘 디오션 워터파크. 내 아이와 함께 재밌고 안전하게, 청춘의 열정으로 뜨겁고 시원하게 디오션 스타일로 즐기는 통쾌함과 짜릿함. 지하 팔백 미터 약 알칼리성 황산염 천연암반수가 선사하는 디오션 사우나의 건강함까지 모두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어느 객실에서든 바다를 조망할 수 있도록 살린 디자인은 마치 바다 위에 떠 있는 듯한 시원함을 전해드릴 겁니다. 내 집처럼 편안하게 스스로가 특별한 사람이라 느끼며 편히 쉬십시오. 디오션이 준비한 다양한 세미나실과 연회장 등에서 당신의 가장 특별한 순간, 당신의 가장 소중한 시간도 마음껏 누리세요. 언제나 디오션 리조트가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 디오션과 함께하는 즐거운 여정, 행복한 여행. 삼백육십오 일 당신을 위한 파라다이스, 당신을 위해 준비된 healing place. 여기는 당신의 디오션 리조트입니다.